봉풀줄을 같이 들었어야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들질 못했네. 다 불미네.
전쟁과 나는 영원하다.
이러면 CS 조금은 뒤로 옵니다. 아, 여보 못 시켰다. 데미지는 차이가 확실히 나네.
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
게이득 봤죠? 포션 썼고 하나 경험치 먹었고.
갈등의 씨앗을 뿌려주마.
아이, 짱나게 진짜.
폭력은 고결하다.
포션 같이 다 썼죠? 두 줄 밀고 와드하고. 니달리 모르겠냐.
전쟁은 인간의 증명력이 되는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용기가 없으면
니달리 미드에 있죠?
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. 너의 죽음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못 잡았어. 아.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
아이고, 아까워라. 이제 W 돌 텐데 조심해야겠죠? 아유, 아까워라. 씨댕. 잡으려고 생각했는데.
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. 빛이 쓰러지는 게 뻔한가?
붉은 피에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잡으면 돼요. W가 문제가 있을 때는 피업 좀 할게요. 형만 안 맞으면 돼.
싸우지 않으면 잊혀질 뿐.
아, 레드 있어서 개짱나네. 이런 거 안 맞아요.
인간의 마음속에 들어가면 욕망이 보인다.
상대는 점화라서 점화 쓰고. 응, 불미 왔네.
전쟁은 영원하다.
집 갔다 올게요. 텔로 오면 되겠죠? 근데 뭐냐? 우리 왜 터지고 있냐? 뭐 터지진 않았지만 뭔가 이상한데 분위기가 좋지 않네요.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 공포를
데미지 계산 못하죠 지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W 안 썼죠 이 새끼.
인간의 욕망이
근데 우리 밑은 개 터지고 있죠 지금?
학살
아, 이게 <laughs> 이러면 안 돼. 밑이 왜 이렇게 터져? 아니 왜 이렇게 터져?
인간의 마음,
이거 아, 텔 벌써 돌았어? 빠르네.
영웅은 짐승에게 되리라.
뭔가 너무 안 좋은데?
폭력은 고결하다.
아, 이거 어찌하면 좋을까? <laughs> 2kill 땄는데 4대2야. 이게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게?
망설이지 않고 죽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은 거 같죠? 아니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상황이.
이 상황이 진짜 너무 안 좋다.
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.
이게 뭐야, 이게.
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리라. 실시하라.
갈리오 궁이랑 빠졌네.
이제 우리 차례다.
못 먹는 거고.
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라.
5대2야, 5대2. 이게 뭐야, 이게.
두려움에 떨게 해주지.
어차피 아무도 없으니까. 그런데 여긴 좀 Q를 막 쓰던데. 아, 심심해. 얘가 안 싸워주니까. 너무 심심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드디어 나 2회 첫 킬이 나왔어. 좋아, 좋아. 분위기 역전각이다. 좋아. 이거 패시브 날리면 딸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
전쟁 인간의 증명이 이끌어가지.
확실치 않아요, 근데 이것도. 그리고 그냥 계속 확실치 않은 거 다이브 치는 거보다는 계속 이렇게 압박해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 제압kill 좋았어요.
더블 킬.
좋아, 좋아. 계속 이렇게 압박해주는 게 좋아.
공포를 느껴라. 영예 따위가 목숨을 지켜줄 것 같나.
뭐 거기 계속 있을 거야? 그럼 다음 다이브 버틸 수 있겠어?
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.
니달리 보세 있죠? 뭐해? 그걸 왜 써?
죽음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포,
이거는 풀 Q 쓸 생각이었어, 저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내가 안 뺐으면 죽었어요. 이거 무조건 내가 빨리 뺐어야 돼.